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선고 이공이이 다 이이팔 오사사 판결. 사건명 통행권 존재 확인 등 청구. 일. 토지 소유자가 스스로 토지를 도로로 제공하여 인근 주민이나 일반 공중에 무상 통행권을 부여하거나 토지에 대한 독점적, 배타적인 사용, 수익권을 포기하였는지 판단하는 기준. 토지의 소유자가 스스로 토지를 도로로 제공하여 인근 주민이나 일반 공중에 무상 통행권을 부여하거나 토지에 대한 독점적, 배타적인 사용, 수익권을 포기하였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소유자가 당해 토지를 소유하게 된 경위와 보유기간, 토지의 제공에 따른 소유자의 이익, 편익의 유무, 소유자가 토지를 공공의 사용에 제공한 경위와 규모, 도로로 사용되는 당해 토지의 위치나 형태, 인근의 다른 토지와의 관계, 주위 환경 등 여러 가지 사정과 아울러 인근의 다른 토지의 효과적인 사용, 수익을 위하여 당해 토지의 기여 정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찰함으로써 토지 소유권의 보장과 공공의 이익 사이에 비교 형량을 하여야 한다. 이. 독점적, 배타적인 사용, 수익권 행사에 제한이 있는 토지 소유자가 그 후 사정 변경을 이유로 완전한 소유권에 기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및 그러한 사정 변경이 있는지 판단하는 기준. 토지 소유자가 토지를 일반 공중의 이용에 제공함으로써 자신의 의사에 부합하는 토지 이용 상태가 형성되어 그에 대한 독점적, 배타적인 사용, 수익권의 행사가 제한되더라도 토지 이용 상태에 중대한 변화가 생기는 등 독점적, 배타적인 사용, 수익권의 행사를 제한하는 기초가 된 객관적인 사정이 현저히 변경되고 소유자가 일반 공중의 사용을 위하여 토지를 제공할 당시 이러한 변화를 예견할 수 없었으며 사용, 수익권 행사가 계속하여 제한된다고 보는 것이 당사자의 이해에 중대한 불균형을 초래하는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는 이러한 사정 변경이 있은 때부터는 다시 사용, 수익 권능을 포함한 완전한 소유권에 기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사정 변경이 있는지는 해당 토지의 위치와 물리적 형태, 토지 소유자가 토지를 일반 공중의 이용에 제공하게 된 동기, 경위, 해당 토지와 인근 다른 토지와의 관계, 토지 이용 상태가 바뀐 경위와 종전 이용 상태와의 동일성 여부 및 소유자의 권리 행사를 허용함으로써 일반 공중의 신뢰가 침해될 가능성 등 전후 여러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야 한다. 삼. 갑이 건물을 신축하여 분양, 사용하기 위해 토지를 네 필지로 분할하면서 건축 허가를 받기 위해 그중 한 필지의 지목을 도로로 변경하였고, 막다른 골목 형태의 위 토지는 기존 건물들이 준공된 나머지 세 필지에서 북쪽 간선 도로까지 도보로 이동 가능한 유일한 통로로 그로부터 약 삼십 년 동안 인근 주민들의 통행로로 사용되었는데, 그 후 을이 기존 건물들과 각 부지를 매수한 후 기존 건물들을 철거하고 인근 두 필지를 합병하여 다세대 주택을 신축한 이후 위 토지를 거쳐 남쪽 간선 도로까지 도보로 왕래할 수 있게 되었고, 위 토지와 다세대 주택의 일부 부지를 통하여 차량 진입도 가능하게 된 사안에서 갑은 기존 건물들이 준공된 무렵부터 위 토지에 관하여 독점적, 배타적인 사용 수익권을 포기하였다고 봄이 합리적이고, 위 토지를 둘러싼 객관적 사정 변경을 이유로 갑이 위 토지에 관하여 사용, 수익권을 포함한 완전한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다고 한 사례.